까까 말고 김밥 줘. 김밥. 주한아 공? 공 싫어. 공 싫어. 김밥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주한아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뭐야? 뭐야?
닥쳐봐, 닥쳐봐.
어?
안 먹어 그래봐.
이거 싫어. 싫어. 주한아 알았어. 얌얌얌얌. 김밥 줘. 김밥. 김밥. 수박 싫어. 너나 먹어.
음.
주한아 김밥. 김밥. 싫어 싫어.
음.
수박. 수박 냠냠냠. 수박 줘 그러면. 냠냠. 냠. 빨리 줘. 도너츠. 빨리 줘. 냠냠냠냠. 김밥 김밥. 김밥만. 공? 공 싫어. 공 싫어. 공 싫어. 싫어 싫어 싫어.